한국 시장을 호령하는 볼보의 신작 오 종이 국내 출시를 확정했고 그 라인업이 정말 화려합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전기차 브랜드가 되겠다는 계획이 폐기되면서 내연기관부터 전기차, 세단부터 미니밴까지 풀 라인업이 대기 중인데 어떤 모델들인지 출시일부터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세단 이에스 구십입니다. 최근 티저 영상이 올라왔고 예상도도 등장했는데요. 조금 후에 언급할 EX90 그리고 폴스타 쓰리와 공유하는 에스피에이 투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는 준대형 세단입니다. 현행 플래그십 세단인 S90과 투톱 체제를 이룬다 보면 되는데요. 전장은 사천구백구십구 밀리미터로 제네시스 G80과 비슷하지만 휠베이스가 무려 삼천이백오 밀리미터로 S클래스 칠 시리즈급이며 덕분에 백십일 킬로와트시에 달하는 배터리를 집어넣었다 볼보는 말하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정식 공개를 앞뒀고 하반기 국내 출시를 점치며 구천만 원 수준의 가격으로 알려졌습니다. 두 번째는 미니밴 이엠 구십입니다. 카니발보다 오 센티미터 긴 전장 오천이백육 밀리미터의 덩치를 선보이는 전기 미니밴인데요. 지커 공공구를 기반으로 제작됐지만 차이점이 아주 분명하죠. 매끈한 전면부 그릴에선 시동을 켜면 화려한 빛이 들어오며 분리형 램프 구조이기에 상단의 토르의 망치는 오직 디알엘입니다. 진짜 헤드램프는 범퍼 양끝에 배치돼 있네요. 측면에선 A필러부터 D필러까지 모두 검게 칠해져 floating roof 디자인을 만들었습니다. 실내 공간감을 위해 A필러가 앞으로 길게 나왔지만 필러를 두 개로 쪼개 사각지대를 최소화한 점도 영리하죠. 최대 이십 인치의 공기역학 최적화 휠이 제공되네요. 와이퍼는 스포일러 속으로 숨어 큼지막한 뒷유리가 돋보이며 빛나는 볼보 레터링 좌우로 T자의 테일 램프가 뻗죠. 실내는 메탈과 우드, 크리스탈 등이 사용돼 화려하며 십오 점 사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보입니다. 대시보드 위엔 볼보가 애용하는 바워스 앤 윌킨스 스피커가 눈에 띄며 실내의 모든 시트는 독립형으로 제작돼 투 플러스 투 플러스 투 구조를 선보입니다. 마사지, 열선, 통풍, 접이식 테이블과 다리 받침대, 도어 패널의 터치스크린 등 호화로운 구성을 뽐내네요. 지붕에선 십오 점 육 인치 디스플레이가 내려와 무려 스물한 개의 스피커와 함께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씨에이티엘에서 공급하는 백십육 킬로와트시 배터리를 사용하며 후륜 구동만 제공하는데 이백칠십이 마력과 팔 점 삼 초의 제로백을 기록했습니다. 한국 기준 오백 킬로미터 수준 주행을 점치죠. 급속 충전기로 팔십 퍼센트 충전까지 삼십 분이 소요되고 dual chamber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 적용되네요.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 국내 출시를 점치며 차량가는 한화 약 일억 사천만 원에서 시작합니다. 세 번째는 내연기관 XC90 이 차 페이스리프트입니다. 십 년 전 출시했던 이 세대 모델이 수명 연장된 버전인데요. 이 모델이 나옴으로써 중형급 엑스씨 육십까지도 곧 이 차 페이스리프트 될 것임이 기정사실화됐죠. 이 신형 엑스씨 구십은 전장 사천구백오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구백팔십사 밀리미터의 덩치로 기존과 큰 차이는 없지만 전면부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후드 금형은 이전보다 심플해졌으며 기존보다 넓어진 그릴에선 사선의 그릴 그래픽이 평면적인 이미지를 보여주고 엠블럼의 중앙을 관통하는 사선 하나만 두껍게 처리한 세련된 스타일링을 보여주네요. 신형 BMW 엑스쓰리나 일 시리즈 등에서도 만나본 스타일입니다. 잠시만요. 이걸 다 놓치면 손해예요. 휴대폰 필요할 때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에 비밀지원금까지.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도 가만히 두면 최대 칠십칠만 원 손해. 법이 정해준 지원금 당연히 챙겨야죠. 이사할 때 물품 파손 시 최대 천만 원까지 보상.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그릴과 이어진 T자 매트릭스 헤드램프에 역시 토르의 망치 디알엘이 빛나며 조금 후에 보여드릴 이엑스 구십처럼 눈이 열리는 기믹은 없지만 아주 깔끔해 마음에 듭니다. 기존보다 심플해진 범퍼부는 범퍼 양끝에 휠 에어 커튼부가 마치 스포츠카를 닮은 느낌을 내죠. 측면의 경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충전구 뚜껑이 각져졌다는 것이 눈에 띄며 최대 이십이 인치의 휠이 들어가 만족스러운 스케일감을 뽐내줍니다. 후면의 경우 테일 램프가 검게 칠해져 보다 깊이감이 느껴지고 머플러가 이제 사라졌다는 차이가 있겠네요. 기존에 밋밋하던 실내는 완전히 뜯어 고쳐졌습니다. 에어컨 벤트들은 형제차들과 같은 세로줄 타입으로 완전히 바뀌었고 기존의 구 점 일 인치 스크린은 이제 십일 점 이 인치로 커졌는데요. 센터 콘솔엔 보다 커진 컵홀더 디자인과 올해포스 크리스탈 기어 노브가 자리 잡았죠. 제원에선 에어 서스펜션이 제공되고 사륜구동과 팔 단 변속기가 기본 탑재되며 이 리터 사 기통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이백오십에서 삼백 마력과 육 점 칠 초의 제로백을 발휘합니다. 같은 엔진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합산 사백오십오 마력과 칠십이 점 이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로 제로백 오 점 삼 초를 발휘하죠. 한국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도입을 예상하며 팔천만 원 후반에서 구천만 원 수준을 점치는 분위기네요. 네 번째는 전기 에스유브이 이엑스 구십입니다. 에스피에이 투 플랫폼을 사용했으며 전장 오천삼십칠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구백팔십오 밀리미터로 엑스씨 구십과 같은 준대형급인데요. 엑스씨 구십 페이스리프트와 함께 투톱 플래그십 체제를 구축하는 모델이죠. 전면부에선 그릴이 사라지고 볼보 엠블럼과 사선 가니쉬만이 남았으며 특유의 토르의 망치 헤드램프는 블록식 구조를 갖췄습니다. 독특하게도 상하향 등을 켤 시 디알엘이 쪼개져 진짜 램프가 드러나죠. 측면부는 형제차 엑스씨 구십과 비교해 전장이 약 팔 초 길지만 휠베이스는 똑같은데 대부분의 차량에선 두텁게 튀어나오는 필러 프레임을 완전히 집어넣어 창문이 매끈해졌고 auto flush door handle과 함께 공기 저항을 최소화했습니다. 이십이 인치 휠은 아주 깔끔하죠. 후면부는 상단부터 내려온 디귿자 테일 램프 그래픽과 중앙에 H빔이 붙은 듯한 네모 블럭이 단단해 보입니다. 스칸디나비아 디자인의 극치인 실내엔 십사 점 오 인치 대형 센터 스크린이 탑재돼 물리 버튼이 거의 모두 삭제되었으며 column식 기어 노브가 투입돼 센터 콘솔도 깔끔합니다. 실내를 관찰하는 실내 레이더는 반려동물이나 아기가 차에 방치되는 걸 방지하죠. 씨에이티엘 백십일 킬로와트시 배터리와 듀얼 모터로 최대 오백십칠 마력과 제로백 사 점 구 초를 기록하며 한국 기준 사백 킬로미터 후반의 주행거리를 점칩니다. 안전을 위해 배터리 셀을 하나하나 금속 틀에 넣어 보호한다는 점이 볼보답죠. 에어서스가 기본이고 추후 레벨 오 자율주행까지 제공한다 하네요.
한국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출시를 점치고 일억 초반에서 일억 이천 수준의 국내 가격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전기차 이엑스육십입니다. 현행 엑스씨육십과 동급의 중형 에스유브이로 다양한 크기의 차종을 커버할 수 있는 볼보의 신형 플랫폼 에스피에이 쓰리를 적용할 최초의 모델인데요. 볼보의 two track 전략에 따라 조만간 등장할 엑스씨육십의 이 차 페이스리프트 모델과 함께 병행 판매될 것으로 예상되죠. 디자인이나 스파이 샷은 아직 나오지 않았으나 역시 이엑스삼십과 이엑스구십의 스타일과 흡사할 것으로 보이며 국내 기준 사백육십 킬로미터 수준의 주행거리를 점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출시를 확정시켰죠. 자, 지금까지 보여드린 출시를 앞둔 볼보의 오 종 신차 중 마음에 드는 모델이 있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